안녕하세요. 충남외국어고등학교 십육 기 홍보대사 손주홍.
십칠 기 홍보대사 송하연입니다.
저희는 자기소개서 작성에 대해 고민할 미래의 십팔 기 학생분들에게 저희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팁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이번 발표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기소개서는 성적만으로는 전달할 수 없는 지원 학생의 진정성과 열정, 그리고 목표를 학교에 보여줄 수 있는 기회인 만큼 자기소개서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진솔하게 전달한다면 지원자의 좋은 첫인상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기소개서의 첫 번째 문항이 지원동기인데 아연이는 지원동기를 작성할 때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내용이 있었어?
지원 동기를 작성할 때는 먼저 내가 왜 충남외고에 관심을 갖게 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우리 학교만의 특별한 과목이나 활동, 교육 목표 등 관심을 갖게 된 계기를 떠올려봤다면 이러한 계기 중 어떤 점이 나의 꿈이나 목표에 딱 맞아떨어지는지를 찾아보는 과정을 갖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다국어 소통 능력과 목표 지향형 인재를 육성하는 충남외고에서 소외된 사람들에게 공감하고 소통하는 능력이 중요한 인권 변호사로 성장하고 싶다는 계기와 목표를 연관지은 지원 동기를 작성했거든요.
그랬구나. 나는 내 꿈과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역량이 무엇인지 알아보는 것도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 나의 꿈은 국제기구 종사자였는데 국제기구 종사자로서 필요한 다국어 구사 능력을 우리 학교의 다양하고 깊이 있는 외국어 수업과 연관지으면서 지원 동기를 더욱 명확하게 할 수 있었거든.
또 저는 친구들이 아직 진로가 명확하지 않다고 해서 걱정할 필요 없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 구체적인 진로가 아니더라도 우리 학교에 입학하고 나서 하게 될 공부나 활동을 통해 이루고 싶은 비전을 명확하게 작성한다면 좋은 자소서를 쓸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도 같은 생각이야. 우리 학교를 통해 성장하고자 하는 방향성을 제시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두 번째는 자기주도 학습 문항인데 자기소개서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만큼 어떻게 방향성을 정해야 할지 많이 고민되고 있는 문항일 것 같아.
맞아요. 저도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말에 단순히 내가 중학교 동안 공부했던 교과서 내용을 적어야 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을 것 같은데 나는 자기주도 무- 학습 문항은 나의 목표를 위해 내가 주도적으로 노력한 경험이라면 무엇이든지 좋다고 생각했어. 예를 들어 어떤 과목을 공부하거나 특정 책을 읽는 과정에서 생긴 호기심을 주도적으로 탐구하여 해결한 경험도 쓸 수 있겠지?
저도 같은 방향으로 작성했던 것 같아요. 저는 도덕 시간에 시민불복종 사례에 대해 배우고 법이 시대와 문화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에 대해 흥미를 느껴서 다른 시민불복종 사례를 탐구해봤던 경험을 구체적으로 적었어요. 또 사례 탐구에 시사 이슈를 많이 활용해서 다양한 시사에 대해 자기주도적 탐구를 진행한 후 이에 대한 나의 견해를 진로와 연결지어 내용을 더 풍부하게 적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
나는 왜 세계의 절반은 굶주리는가라는 책을 읽고 국제기구 종사자로서 식량 문제에 있어서 사람들의 관심을 촉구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고 우리 사회의 상황을 알리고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이 문제에 대한 내 생각을 에세이로 적어보았던 경험을 작성했어. 사람들의 관심 촉구라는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스스로 심화적인 활동을 했다는 걸 강조한 거지.
이렇게 시사 이슈나 도서와 관련된 내용뿐만 아니라 부족한 과목을 보충하기 위해 스스로의 공부 방법을 만든 경험이나 흥미있는 과목에 대해 깊게 공부한 내용 등 자발적이고 주도적인 호기심을 바탕으로 한 학습에 대해 적으면 좋을 거라고 생각해.
맞아요. 정리해보면 어떤 동기에서 출발해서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활동을 했는지를 명확히 설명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또 학습을 통해 얻은 깨달음을 자신의 진로와 연관시켜 전달하면 자신만의 이야기와 미래 비전을 더 잘 표현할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 진로계획 문항인데 많은 학생들이 특히 이 진로계획 부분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 아연이는 작성할 때 힘들진 않았어?
진로 계획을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충남외고의 교육 이념과 동아리 활동을 활용해서 제 역량을 드러낼 수 있도록 했어요.
나돈데 나는 충남외고만의 특색 있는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이랑 충남외고의 다양한 동아리를 기반으로 썼어. 국제기구에서 일하기 위한 역량을 갖출 수 있는 정치외교, 모의유엔과 같은 동아리를 언급하면서 나의 꿈을 강조하니까 훨씬 더 와닿는 글을 쓸 수 있더라고.
저도 중학교 때부터 법에 대해 관심이 많았어서 충남외고의 법동아리인 교포화에서 활동하며 다양한 능력을 키우고 싶다고 썼던 기억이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동아리를 언급하는 게 자신의 꿈을 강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지? 아, 그리고 나는 충남외고를 졸업한 후에 구체적인 진학 계획도 같이 썼어. 단순히 무엇을 하고 싶다는 막연한 목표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느 대학, 어느 학과에서 무엇을 공부하고 싶은지를 드러내며 나의 열정과 진로에 대한 깊이 있는 고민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
이건 진짜 좋은 꿀팁 같은데요? 제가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 이렇게 구체적인 진학 계획이 열정과 준비성을 보여줄 수 있다니까. 그리고 자기소개서의 마지막 영역인 인성 영역도 정말 중요한 것 같아. 우리가 학창시절에 겪은 다양한 경험들이 이 부분을 채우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저는 중학교 생활을 하면서 있었던 다양한 활동들 중 선도부로 활동한 경험을 작성했어요.
어, 선도부 멋진데? 그런데 왜 선도부 활동을 넣기로 결정한 거야?
기숙학교인 충남외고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규칙을 지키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제가 선도부로 활동하면서 친구들에게 규칙 준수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앞으로 규칙을 준수할 수 있도록 격려하면서 실제로 친구들이 규칙을 위반하는 빈도를 줄여 나갔던 경험이 있는데, 이러한 제 경험이 저 자신이 규칙을 잘 준수하는 사람이고 그렇기에 충남외고에 누구보다 잘 적응할 수 있는 학생이라는 걸 어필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선도부 활동을 넣었던 것 같아요.
학교 적응력을 바탕으로 해서 작성했다니 되게 인상 깊은데? 나는 부반장을 한 경험이랑 교과목 반장을 한 경험을 바탕으로 작성했는데 이러한 경험들을 통해서 나는 개인의 발전만을 중요시 여기는 게 아니라 동반 성장을 지향하는 사람으로 보일 수 있도록 더 강조한 것 같아. 그리고 나의 장점이 되는 성격을 제시해서 앞서 제시한 나의 성격이 앞으로 나의 꿈을 이루는 데 어떤 강점이 되는지도 나타냈는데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 내가 가진 성실한 학업 태도와 우수한 인성을 어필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
지금까지 저희들의 실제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해서 자기소개서 작성 과정에 대해 하나하나 살펴보았는데 이렇게 선배랑 같이 이야기해보니까 좋은 팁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럼 앞으로 자기소개서를 쓸 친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핵심 포인트만 모아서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네, 좋아요.
자기소개서 작성 꿀팁 첫 번째는 바로 지원하는 학교에 대해 정확히 아는 것이라고 생각해. 정말 기본 중에 기본이지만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하더라고. 학교에 대해 잘 알고 있어야 그 학교에 내가 정말 어울리는 학생이라는 것을 효과적으로 어필할 수 있거든.
저도 처음 자기소개서를 쓸 때는 학교 홈페이지를 방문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는데 그게 정말 큰 차이를 만들더라고요. 학교의 특성이나 인재상, 그리고 학교에서 진행하는 프로그램들을 알고 있으면 이 학교에서 내가 무엇을 배우고 어떤 목표를 이루고 싶다 같은 구체적인 이야기를 담을 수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 꼭 홈페이지를 방문해서 충남외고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얻어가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제 자기소개서 작성 꿀팁 두 번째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자기소개서 팁은 바로 구체적인 경험 제시인데요. 단순히 나는 이 학교에 가고 싶다고 말하는 것보다 실제로 내가 이 학교에 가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무엇을 배웠는지를 구체적으로 적으면 자신만의 독창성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나도 이 부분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 단순한 말보다는 실제로 내가 한 경험을 바탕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야 더 설득력이 있거든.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도 앞서 자기소개서 작성 과정에서 말했듯이 충남외고를 졸업한 후 진학하고자 하는 대학교와 학과를 구체적으로 적기도 하고, 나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충남외고의 외국어 교육 프로그램과 다양한 동아리 활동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어떤 노력을 기울일 것인지도 함께 적어서 나의 진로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미래 계획을 함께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했어.
결국 구체적인 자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면서 자신의 독창성도 함께 만들어내는 거네요. 이렇게 보니까 저희가 지금까지 이야기한 꿀팁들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자기소개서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함께 가져보았는데요. 지금까지 저희가 말씀드린 꿀팁들 많이 도움이 되었나요?
네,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잘 따라와 주신 것 같아서 정말 다행이네요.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자소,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실 때 주의해야 할 주의사항 몇 가지를 말씀드린 후에 다음 팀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자기소개서는 반드시 본인이 작성해야 하며 대리 작성이나 허위 작성, 그리고 표절이 발생할 경우에는 사후에도 입학 취소와 같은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유사도 검증 시스템이 사용되기에 자신의 경험과 생각을 바탕으로 진솔하게 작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해주세요.
다음으로 주의할 점은 어학인증시험 점수나 한국어, 한자 능력 시험 점수, 영재교육원 수료 여부, 그리고 교과목 점수 및 석차와 교내의 각종 입상 실적을 기재하는 것 또한 감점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출신 중학교와 부모님의 사회적 지위를 암시하는 문구를 작성하는 것도 감점 요인이 될 수 있으니 앞서 설명한 주의사항에 유의하여 자기소개서를 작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자기소개서 작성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자기소개서는 단순한 이력서가 아니라 내가 왜 이 학교에 적합한 사람인지, 그리고 어떤 경험을 통해 성장해왔고 앞으로 어떻게 성장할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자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작성할 때는 너무 완벽한 모습을 보이려고 하기보다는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자신의 이야기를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학교 홈페이지를 꼭 확인하면서 학교가 원하는 인재상에 맞춰 나만의 강점을 어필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죠?
맞아요. 그리고 구체적인 경험을 통해서 자신이 어떤 노력을 했고 앞으로 어떤 계획이 있는지를 드러내면 여러분들만의 특색 있는 자소서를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자기소개서를 다 썼다면 이제 면접 준비를 해야겠죠? 면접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기 위해 두 명의 홍보대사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면접은 자기소개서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인데 친구들이 어떤 팁을 줄지 매우 기대가 되네요.
그럼 다음 친구들로 넘어가기 전에 저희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 있을 여러분들의 미래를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자기소개서 발표를 맡았던 십육 기 홍보대사 손주호
십칠 기 홍보대사 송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